안녕하세요, 여러분.
140달러까지 떨어진 게 있었어.
저는 오늘은 주지로 변신해봤습니다.
그때 이거 쭉 올라.
이제
코콜라.
나이키는 별로 안 올라.
이 가면 모습을
그러니까
나이키랑 코카콜라는 거의 안 올랐고 거의 떨어지지도 않고 거의 좀.
보여드려야죠. 이거랑 이거 가면 안 된 모습.
근데 시간이 많이 흘러서 돌아온 거지.
맵 상황극 해볼게요.
원래 그런 주식들은 10년이 기본이래, 10년.
상황극.
그러니까 내가 보기엔 그것들이 정답이라니까. 그 김승호 회장 하는 말 봐봐.
학교 왔다.
부자 되기 위해서 그래서 거래도 성공하라고.
와, 이거 여러분들 이거 상황극, 아이고 점프가 잘 안 되는 편이네요.
빨리 돈 벌어야 되는 마음에. 그렇잖아. 거래를 성사시키는 거는 여유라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내가 빨리 돈 벌겠다는 마음 자체를 버려야 돼.
근데 이거 어떻게 나가는지 몰라요.
그걸 버려야 빨리 버는 거야. 역으로 생각하면.
재설정해야 하나요?
그래서 그걸 버리라고 하는 거야.
아, 재설정해야겠네요.
경매 예를 들었잖아. 이번에 경매 안 되면 내년에 오지 뭐.
아, 재설정해야 그거 할 수 있겠네요.
시간 여유가 있는 사람이 승리하지.
그 시내로 가볼게요.
아이고 왜 안 오나?
시내.
왜 이렇게 빨리 오는 세월에.
그 변신해서 시내로 가보겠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대번에 망하는 거야.
뭐죠? 그거 곰돌이는.
자기의 실력은 쌓되 마음은 여유를 가지라는 소리야.
바빴습니다.
그 사람은 엄청 노력은 했지만 그런 것에 대해서 조급함은 없었더라.
어우, 크리스마스 지금 지났거든요. 지금 봄이 됐어요. 여러분들 그러면은 저는 두 개의 피기 상황극을 기다리며 작별 인사를 하지는 않겠습니다. 어우, 방금 뭐였죠? 미안합니다. 시내 있어요? 시내? 없어요?
뭐 철구야, 철구?
수상하네요.
민수아, 거기다 발 올려.
집 앞. 오, 집 텔레포트 됐네요. 텔레포트 됐네요. 어우우우우, 뭐야, 지지가 다녀요. 배지 획득해야 되겠네요. 획득. 뭐죠, 이 친구는? 그 춤췄대요. 도시로 가야죠. 도시. 삥, 여기 시징입니다. 여기 피기2도 아직 챕터가 안 나왔으면은, 뭐야, 지지가 있네요. 지지가 있네요. 지지는, 와, 여기 제가 피기 빌드 모드로 많이 쓰이던 그게 있네요. 가면 모드로 해볼게요. 이거 1인칭 시점으로 가볼게요. 1인칭 시점 가볼게요. 1인칭 시점으로 가보다 보면 이게 도시 막혔어요. 어떻게 해요? 어떻게 빠져나가죠? 뭐야? 뭐야?
이 지지 감염된 모습입니다. 저는 지금 이거 스케일을 쓰고 있거든요. 기술이 있어야 돼요. 기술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기술이 있어야 돼요. 지지는 그거 주토피아 보면서 한번 피기도 해보려고 해요. 피기 RP도 그거 나 더 재밌게 즐겨야겠네요. 더 재밌게 즐겨. 포니가 있어요. 조랑말. 한번 저의 예술을 보여드리죠. 마술. 경찰서로 가볼게요. 이렇게 보면은 저기 여기 보면은 경찰서 안에 수상한 그걸 둘러보면은 뭔가 있었잖아요. 그 채팅도 다양해요. 아니네요. <laughs> 미안합니다. 채팅도 다양한 그거 역사랑 정의춤이 어딨죠? 정의춤? 아, 없네요. 아이고, 어떻게 하죠? 그러면 이거 지지 어떻게 해요? 나갈 수가 없네요. 나갈 수가 없어요. 빵 분리. 아, 한번 이거 말고 지지로도 변신해볼게요. 아니면 다른 거? 이게 다양한 스킨들이 있네요. 여기 많습니다, 여러분. 이 늑대는 뭐죠? 이 늑대는 뭐죠? 오요요요요요요. 진정해야 할 것 같은데. 근데 이 살펴보면 스킨들이 다양합니다. 그 영상 참고 바랍니다. 이상하네요. 그럼 저는 들어가겠습니다. 이만.